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머님 어떤 점 궁금하신가요?
아, 제가 이제 좀 어렵게 청주에다 아파트를 좀 샀는데요.
네.
효성 2차 이제 19평짜리 하나 하고요.
네.
현대 아파트 이제 28평짜리를 샀는데, 지금 이제 노후를 보고 산 거예요.
네.
그 어디 괜찮나 싶어서 한번
네.
물어보고 싶어서.
알겠습니다. 그러면 어머님 청주 무슨 동이에요?
아, 청주 청원구 율량동이에요.
청원구 율량동이 현대아파트인가요? 효성아파트인가요?
효성 2차 아파트 100, 19평짜리 하고요.
아, 두 군데 모두 청원구고요.
예, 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둘 중에 한 군데 거주는 안 하고 계신가요?
아, 제 한 군데는 제 이제 딸이 살고 있어요. 한 군데는 이제 세를 놨고요.
네. 아, 알겠습니다. 한 군데는 따님이 거주, 한 군데는 이제 세를 두고 어머님 이제 노후 대비하셔야 되니까 투자 목적으로 매수를 하셨으니까 일단 든든하게 노후 대비가 되려면은 이제 향후에 가치 상승 여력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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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여러 가지 이슈를 통해서 진단 도와드리고요. 우리 송병현 전문가님 연결해 드릴게요. 만나보세요.
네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지금 그 거주 목적이 아닌 노후에, 그죠?
네. 네.
좀 편안하게 월세 받아서 혹은 내가 산 아파트가 가격이 많이 올라가서 그 차익을 내가 좀 보면 노후에 어떤 수익 자체가 없는 상태에서 굉장히 편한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네. 네.
지금 투자 목적은 그랬거든요. 자, 청주 자체로 보면 지금까지 아파트 값이 굉장히 안 오르고 있다가 2019년에 어떤 이슈가 한번 빵 터졌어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그 이슈에 따라서 청주의 아파트 가격도 지금 좀 올라와 있는 이런 상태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우리 시청자님이 두 개 지금 아파트 샀는데 한쪽 같은 경우는 지금 아파트가 지어진 게 93년도에 지어진 아파트고요.
네.
한쪽 같은 경우는 아파트가 지어진 게 91년도에 지어진 아파트니까 재건축 시장에는 거의 다 왔습니다.
네.
하지만 이곳이 이제 재개발까지, 재건축까지 들어가려면 지역 조합도 구성돼야 되고요. 동의도 받아야 되고 여러 가지 인허가 절차를 거쳐야 되기 때문에 빠르면, 정말 빠르면 5년, 조금 늦어지게 되면 10년이라는 시간이 가는 시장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청주에 그닥 큰 이슈가 없었는데 갑자기 이슈가 일어나면서 청주의 아파트값이 좀 뛰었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죠?
네.
자, 그런데 그 이슈라는 게 앞으로 좀 일자리가 들어오는 이런 구조를 띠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시청자님이 지금 가지고 계시는 이 앞쪽으로 위쪽으로 조금 보시면 논밭들 굉장히 많잖아요.
네.
네네.
그죠? 이 논밭들로 그 이슈를 탈 수 있는 신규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시장이 만들어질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님 재개발, 재건축 시장까지는 좀 긴 장기전으로 봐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
네.
1가구 다주택자 혹은 1가구 2주택자잖아요. 그래서 차익 반등이 났을 때 그 차익을 내 거로 다 만들 수가 없다.
네.
그래서 1가구 1주택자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기준으로 하면 12억 원 이하 같은 경우는 세금이 없습니다.
아,
거주 요건과 보유 요건만 충족시킨다면. 하지만 우리 시청자님 지금 1가구 다주택자로 갔을 경우에 이 주택 가격이 많이 올라가 줘야 되는데 지금은 올랐는데 나중에 한 지금으로부터 2, 3년 후에 신규 아파트들이 많이 쏟아지게 되면 오래된 아파트를 재건축, 재개발하는 것 자체가 늦어지겠죠.
네. 네.
그리고 신규 아파트들 시장에서 가격 절충이 오기 시작하게 되면 기존 아파트는 더더욱 힘을 못 낼 수 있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네.
우리 시청자님이 아마 이 아파트를 살 때는 1억 원 이하의 취득세, 그러니까 주택으로 간주 안 된다는 것 때문에 샀을 거예요. 그죠?
네, 네. 예.
그런데 이제 사고 갖고 있다 보니까 1억 초반대 이제 막 넘어가는 이런 추세고 공시지가가 내년 가고 내후년 가면 더 이제 올라가게 되면 주택수가 하나가 더 늘어나는 구조고요. 1억 원 이하라고 하더라도 실제로는 팔았을 때 양도세는 주택수로 다 간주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님이 살 때는 주택수에서 배제되는 주택이었지만 갖고 있는 동안과 팔 때에 양도할 때는 주택수로 간주되기 때문에 거기다가 두 주택이 다 아파트예요.
아,
그래서 임대사업자를 또 못 냅니다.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님 이 두 집 중에 사신 기간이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가격대가 어느 정도 올랐다라고 봤을 때 지금 어차피 지금 사신 기간이 짧다고 하셨어요.
네.
그리고 조정지역으로 들어오기 전에 만약에 취득하신 분 같은 경우는 기존 주택과 후에 취득한 주택 기준으로 하면 기존 주택을 3년 이내에 매도하게 되면 주택수에서 또 배제를 받을 수 있어요.
네. 네.
물론 보유기간이 둘 다 짧기 때문에 양도세를 다 배제받을 수는 없지만 두 주택을 다 가져가는 건 지금 아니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네.
그러면,
아, 네, 어머니 지금 목소리가 안 좋아지셨는데.
아니, 그러면 매매 시점은
<laughs>
네네.
그러면 내년에 이거 좀 저기 뭐 매매를 해도 될까요? 뭐,
언제쯤 팔면 좋을까요?
저는 매매 시점은 내년 봄을 넘기지 않는 게 좋겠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사실은 지금 팔긴 팔아야 되는데 지금 갑자기 은행에 대출 요건이 다 거의 막혀가고 있어요.
아, 네,
네.
그래서 사시는 분들이 이제 1억 원 이하의 취득할 때 주택수로 간주 안 되는 거를 떠나서라도 은행의 문턱이 굉장히 좁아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시기에 좀 안 맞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늦가을이나 11월 달 정도면 다시 은행의 문이 열릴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한번 해보고요.
아, 네.
내년 봄 정도면 타이밍이 맞지 않을까. 지금 우리 시청자님이 꼭 생각하셔야 할 게 취득 구간과 보유기간과 양도 구간이 있어요.
아,
세금은. 근데 취득 구간에서는 취득세를 면제받을 수 있지만 보유 기간과 양도 구간에서는 주택수로 다 간주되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또 거기다가 아까도 말씀드린 재건축 시장까지 노려보기에는 시간이 굉장히 중장기전이고 중장기전의 시간을 보내고 난 다음에 내 집을 딱 바라봤는데
네.
네.
위쪽에 새로운 집들이 너무 많이 공급되는 이런 현상을 만들게 되면 내 아파트 가격은 좀 힘을 못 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갖고 있는 간에 월세 조금 받을 수 있는 이런 구조.
아, 네.
거기다가 만약에 전세로 내버리면 수익이 전혀 없는 데서 차익을 노려봐야 했는데 차익률까지 많이 떨어지게 되면 투자한 의미가 없어져 버리는 상황이
네.
그쵸.
오겠죠.
네네.
그래서 지금 1가구 다주택자에서 1가구 1주택자로 전환되는 게 가장 첫 번째 요건이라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 네.
네, 이렇게 답변
네.
네.
드렸습니다. 어머님 참고해 보시고요. 이제 사실 부동산 투자라는 게 시간과의 싸움이잖아요. 잘 매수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타이밍에 잘 매도하는 것도 중요한데 매도 타이밍 짚어드렸으니까 여러분들도 보유하고 계신 부동산 좀 진단받고 싶다 아니면 매도 타이밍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전문가의 조언 받고 싶다 하신다면 전화를 통해서 남겨주시고요. 자, 세종시 인근이에요. 바로 이제 충북이라서 세종시 이야기를 좀 해보자면 세종시 부동산 열기 굉장히 뜨거웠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리고 나서 그 열기가 충청권으로 계속 확대가 되면서 충청권 아파트도 일제 가격이 상승했거든요.
그죠. 맞습니다. 천안, 청주 다 퍼졌죠.
맞아요. 뭐 제천 KTX 개통 뭐 이슈도 있고요.
네네네네.
아산 탕정 투자 확대, 내포 신도시, 충남 혁신도시 개발 정말 많은 이슈를 가지고 있는 곳인데 그렇다면 궁금한 게 충청권에서 뭐 아직은 덜 올라서 아니면 조금 오르기는 했지만 앞으로 좀 더 오를 걸로 예상이 돼서 이 지역은 좀 눈여겨보면 좋겠다라는 지역이 혹시 있을까요?
네네. 충청도 오면 대전이겠죠.
네, <laughs> 대전이주.
그죠? 예.
네.
대전이 실제로 세종시에 공급되는 양들 때문에 대전이 공급이 상대적으로 덜 됐고요.
네.
대전은 분명히 서울하고 마찬가지로 오래된 도시입니다. 그래서 구도심권의 재건축, 재개발, 도시정비 사업이 이루어지면서 신규 물량, 거주지 개선이 이루어졌으면 함에도 불구하고 세종 쪽에서 너무 많이 그 시장을 끌어가다 보니까 개발하고자 하는 주체들 혹은 그 시장을 좀 놓쳐버리는 이런 시장이 있거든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세종시장에서 조금 힘 빠지면 청주나 천안도 물론 힘을 받겠지만 천안 같은 경우에 가격대가 많이 올라가고 실제적으로 공급되는 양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네.
그런데 대전 같은 경우는 공급되는 양들은 굉장히 적은 데다 수요층은 꽉 끼고 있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다시 한번 대전을 바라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제가 힌트를 드리자면 그런 것 같습니다.